안녕하세요, 송태훈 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아이언하고 드라이버하고 이제 토탈 탄도가 얼마만큼 떴다가 다시 떨어지는지, 이쪽에 나와 있는 표는 드라이버가 이쪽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뭐 7번, 9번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긴 야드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야드로 되어 있고, 이쪽으로 올라갈수록 저 뜨는 방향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갈수록 조금 더 거리가 나가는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저는 처음에 했을 때 드라이버는 좀 더 낮게 나가고요. 네, 탄도가 낮다 보니까 높이 뜨는 토탈 이제 얼마만큼 공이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는지를 봤을 때 드라이버는 낮고, 그다음에 뭐 웨지 같은 경우에는 더 높이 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훨씬 더 드라이버가 떴다가 이렇게 떨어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사실은 다 똑같습니다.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드라이버는 이제 볼 스피드가 빠르다 보니까 초기 발사 각도는 낮더라도 훨씬 더 높이 이제 계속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게 되고요. 그다음에 웨지 같은 경우에는 초기 발사각은 좀 높지만 볼 스피드가 느리죠. 그래서 금방 떨어지기 때문에 이 끝에 얼마만큼 높이 올라갔다 내려가는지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PGA 투어 같은 경우에는 한 32야드 정도 올라갔다가 내려간다고 하고요. 32에서 한 34야드. 그리고 LPGA 같은 경우에는 한 28야드 정도, 네, 28야드 정도 이제 떴다가 최종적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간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PGA 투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볼 스피드가 훨씬 더 이제 빠르고 아무래도 스핀량도 더 올라가다 보니까 여자 선수들에 비해서 더 높이 올라갔다가 내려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탄도가 더 높이 이제 얼마만큼 최고 높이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지가 이제 코스 나가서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가 이제 나오잖아요. 그거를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저는 탄도가 좀 낮은 편이었습니다. 중간에서 좀 낮은 편, 네, 한 이 정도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높은 선수들도 있고 뭐 저보다 더 낮은 선수들도 있죠. 근데 이제 내리막하고 오르막 경사가 있을 때 거리를 얼마만큼 더 빼고 더 늘리는지, 더 봐야 되는지 이거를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데, 특히 탄도가 낮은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오르막 위치 이렇게 올라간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탄도는 그대로 두도록 할게요. 이렇게 오르막 위치에서 최종적으로 평지에서는 떨어진 거리는 같죠. 하지만 높은 탄도에 있는 선수는 훨씬 더 이쪽 이제 거리니까요, 더 이제 멀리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탄도가 낮은 선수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땅에 빨리 맞게 되죠, 공이. 그래서 이 거리 차이가 있기 때문에 탄도가 낮은 선수는 오르막에서 좀 덜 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내리막 위치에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빨간색 선에 있는 선수는 높은 탄도였죠.
이렇게 내려가겠고요. 그리고 이 파란색, 초록색 선에 있는 선수는 이런 식으로 떨어진 각도가 나오겠죠. 그럼 마찬가지로 내리막 위치에 있을 때, 내리막 홀이죠. 보통 파3에서 많이 나오죠. 이럴 때는 훨씬 더 클럽을 더 짧게 잡아야 됩니다. 탄도가 낮은 선수 같은 경우에는 더 짧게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탄도가 높은 선수 같은 경우에는 더 길게 잡아야겠죠. 그래서 탄도가 만약에 본인이 조금 더 낮은 편이다 라고 하시면, 특히 내리막에서는 다른 높은 이제 거리를, 높은 탄도를 보내시는 분에 비해서 훨씬 더 클럽을 좀 더 덜 길게 잡아도 되고요. 그리고 반대로 오르막 위치에 놓인 상황에서는 조금 더 길게 잡는 선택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야 이제 공략을 하실 때 올바른 클럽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자신의 상황에 맞게 이렇게 탄도를 이해하고 클럽 선택을 할 수 있는 거 꼭 신경 쓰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